저 강수진 가수라고 지금 제가 부른 노래가 우리 군산에 있는 자기 사업을 하면서 가수 생활하는 강수진의 보란 듯이란 노래. 방에 들어왔길래 또 아이고 참, 얘는 또 뭘 또냐. 내가 이러려고 내가 노래했겠니 수진아? 보란 듯이 4만원 4만원. 아무리 네 노래지만 4만원 4만원. <laughs> 자, 우리 강수진님 소중한 계좌원 감사해요. 짱민이 짱민이 먹고 사는 홍단이 악마. 아이고 참 이 저 사람이 그래. 우리 코로나 딱 풀리고 나니까 코로나 풀리고 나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 유튜브들 많이 하시거든요. 우리 품바님들부터 우리 가수 생활하시는 분들, 요즘은 유튜브 안 하시는 분들이 없어. 한 집 걸러 한 집이요. 나 안 오길래 나 끝나면 오는가 했어. 아니 이번에 파주에서도 어떤 분들이 와가지고 나한테 하는 말이 나 끝났네. 좀 일찍 오시죠 그랬더니 지랄하고 너무 일찍 와서 밥 먹고 왔는데 내가 끝나버린 게 미치는 거야. 왜? 그러면 또 한 6시간 기다렸다 봐야 되거든. 식구가 7명이잖아요. 돌아가는 시간 1시간씩만 잡아도 빨리 해도 5시간 기다려야 돼. 제일 미안한 거요. 그 몇 년 전에 저희가 울산 방어진에서 공연할 때 제가 보통 늦은 시간에 해요. 늦은 시간에 하면 이 모니터 조그만 스피커로 하면 서울에서 내려오시는 분들은 제일 미안했던 게 길이 밀릴까봐. 그리고 해수욕장은요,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. 여름에는, 겨울에는 낮에 행사를 많이 해요. 겨울에는. 근데 여름에는 낮에 안 해요. 쪄 죽어요. 아무리 여기다 우리가 차광막을 해놓고도 쪄 죽어서 안 돼. 6시부터 공연한다 생각하시고 움직이시면 되는데, 제일 미안했던 게 서울에서 12시에 도착해다. 그러면 나 10시에 시작하잖아? 9시 반 10시에? 그럼 보통 8시에 9시간 기다리잖아. 우리 저 뒤에 우리 저 사랑스러운 감독님이 잘하네. 그지? 전 양반이 산증인이요. 어떤 일이 생기냐면 저 기다리다가 술 먹다가 뻗어갖고 가요. 그 술 먹으러 울산까지 온 것밖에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혹시라도 해변가에 저희가 어디 여인천하가 해변가를 간다 그러면 그냥 2시쯤에 슬슬 떠나시면 편하게 오실 것 같아. 한 새벽 대바람부터 와가지고 공연도 안 하는데 언제 하냐고 우리도 미안하거든. 저 양반이 홍단이를 보러 와서 저러고 있다. 방댕이를 보러 와서 저러고 있다 그러면 우리 진짜 신경 쓰이거든. 내색만 안 할 뿐이지 저희도 미안하죠. 나 몇 번 겪었어. 내 3명 정도 남자들 새끼들이 지들이 먼저 술 처먹고 가버리면 어떡하자는 거요.
우리 연자 언니 잘 있지요? 응? 나도 연락 못 해봤어. 동생 언니는 한 번씩 봤는데. 예. 자, 그러면 평행선 남이가 나는 나밖에 모르고, 원래 인생이 그런 거예요. 나밖에 몰라야 되는데 우리 또 안 그러네. 이렇게 남자들이 있잖아. 그럼 한 번씩 주고 싶다? 응? 아니, 그러니까 오빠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야 돼. 한 번씩 주고 싶다? 근데 남자들이 나를 너무 애낀다. 아니, 애낄 게 따로 있지. 아니, 먹을 거 앞에 놔두고 왜 애끼냐고 나를. <laughs> 미안합니다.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. 평행선 가자. 야, 누가 여기 또 꼴순이 앉혀놨냐. <laughs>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. 아, 우리 공주들 때문에 왔어. 맛있게 먹어. 나는 나밖에 몰랐지. 너는 패스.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. 아우, 왜 이렇게 이뻐? 다 언니 네 거냐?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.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 걸. 어여 먹어, 어여 먹어. 캄캄한 비를 헤매이네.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. 반가워요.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. 헤이. 후. 끝났어요? 사진이 그냥 갔어요? 아우, 이스키나 이스키네. <laughs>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. 나는 나밖에 몰랐지. 너는 너밖에 몰랐지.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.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가고 있어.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 걸. 캄캄한 미루리 헤매이네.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 걸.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. 어디 어디 가자 남이가. 고맙습니다. 아이고 고맙습니다. 형님. 오버.